드디어 누설 부위를 찾았습니다. 보자. 여기 요렇게 여기를 너무 간과했네요. 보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여기 뿌려보면은 거품이 올라오는 게 보이죠? 아래쪽에는 뿌려봐도 괜찮거든요. 위에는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압이 약해서 새는가 싶어 가지고 압력을 좀 더 걸어 봤거든요. 한 25kg 정도. 요걸 이제 만들었습니다. 일부러. 그래서 만들어 가지고 가스를, 질소를 넣고 테스트 해보니까 새는 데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 교훈은 뭐냐면은 일반인들은 누설되는 부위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아까 15kg? 200파운드 정도 했을 때는 안 샜거든요. 근데 25kg 거니까 지금 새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 집에 냉매가 샌다 그러면은 전문가한테 그냥 맡기십시오. 그게 답입니다. 이상입니다.